점. 가방 버리기.
아사니가 도네. 자꾸 사람들을 내 옆에서 자꾸 주위에서 떨어뜨리려고 그러는데, 너.
제가요?
어.
안 되겠다. 우리 아사님 먼저 죽이고,
제가 왜 떨어뜨린가 한번 생각을 해봐요.
존나 못 참네.
먼저 죽이고, 시작하시다, 우리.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너 못 볼 것 같다.
<laughs> 그래, 어쩔 수 없지.
내가 널 버려야겠다, 이제.
석태 알겠지? 저 형 있을 때 오면 안 돼?
그냥 꺼져, 너.
<laughs> 저 형 있을 때 오면 있잖아.
꺼져버려.
형을 막 잡아먹어.
꺼져. 아니, 그냥 너 꺼져버리라고.
아니, 제 방송 제가 꺼지라고요?
카오 있어? 문은 열려있다.
네, 카오 내렸어.
문은 열려있거든?
카오 내렸다고요? 카오 문 열려있어요?
네, 내렸어.
어, 문은 열려있어.
카오 내렸어요, 아까. 그런가 확인했어.
내가 지금 여기 이쪽으로 돌고 있어.
카오 안 털려있는데?
카오 내렸습니다. 내가 봤어요.
내가 따개비 쪽으로 붙어볼게.
AS 쌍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뚝배기 버리기.
아닌데?
아, 뚝버리기나. 아, 왜 이렇게 잘 나와?
안 열렸는데?
안 털렸어, 안 털렸어. 나 지금 파밍 중이에요.
아니, 카오 한 팀 내리는 거 봤는데?
아, 뚝배기 없어. 뚝배기 찾아야 돼, 지금.
어디,
아, 매니저님 갑자기 룰렛 돌려. 아, 진짜.
여기 털렸다, 털렸다.
아, 뚝배기 버리기 나왔어.
털렸어, 털렸어.
아, 그래요?
예, 내렸다니까.
털렸다고.
아, 나 뚝배기 찾아야 돼, 뚝배기.
내린 거 봤다니까, 내가.
나 뚝배기 버리 나왔어.
핑 찍어주세요, 상가방.
어?
AS 쌍라님 별풍선 5개
상가방 핑.
그 저기, 지금.
감사합니다. 누워서 10초 대기.
아, 나 상가방 보러 가야 되는데.
가방 버리기.
아,
저희
4번이 상가방.
진짜.
삼가방 거의 두 개 있어요.
오케이.
어디 있어요?
4번 핑, 4번 핑.
가방 버리기, 가방 버리기, 빨리. 가방 버리기.
어.
아니, 가방 버리기 아니에요. 누워서 10초 대기예요. 4배요, 4배.
아,
AS 쌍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쿰척쿰척 빵데스.
꽝데스.
가방 버리기.
큼짝큼짝 꽝.
어제 정말,
저 엠포다. 아니, 눈이 아직도 안 나.
야, 이거 줄게. 일로 와. 상가방인 대로 와봐. 눈 줄게.
한 가방이 어딘데요?
일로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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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눈 줄게. 빨리 와.
너랑 나는 드셨어요?
빨리 오라고, 빨리.
어?
쏘지 마. 애들 야, 눈 줄게. 야, 6배 아니야, 이거?
2배?
6배인가?
AS 쌍라님 별풍선 5개
나도 2배요.
<laughs>
감사합니다. 쿰척쿰척 빵데스.
꽝데스.
6배 아니야?
큼짝큼짝 꽝데스.
야, 여기 레드 도트 있는데 줄까, 눈? 레드 도트?
아, 미션 한 개 줘. 나 아사님 죽이게.
아, 여기 레드 도트 있는데 줘?
팀킬하기.
AS 쌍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주냐고, red dot. Red dot.
갑바 버리기.
야, 레드 도트.
아, 나 갑바.
야, 레드 도트.
어디요? 네.
Red dot.
오케이.
자, 갑바 먹어야 돼, 갑바. 갑바 없어. 갑바 버리기 나왔어. 아. 이따 1갑바.
여기 일갑바 있어, 일갑바, 일갑바.
이뚝 나이스. 이뚝 나이스. 이뚝 나이스.
일갑바.
차 사운드! 아닌가?
비행기 사운드.
비행기, 비행기. 이거 씨발 다 먹었네.
AS 쌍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AS 쌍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정 가방 버리기.
아사니가 도네. 크게 돌아, 크게.
AS 쌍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쿰척쿰척 꽝데스.
가방 버리기 실화냐?
AS 쌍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쿰척쿰척 꽝데스.
오, 아파.
아.
나와.
여기 자리 지키죠, 여기?
AS 쌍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옆에 보고. 보고 먹어, 보고.
쿰척쿰척 꽝데스.
연막 까고 먹으라, 그거.
저 온다. 길 건너 있어요. 삼거리에 사람.
AS 쌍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저 소리 길리 있는데?
쿰척쿰척 꽝데스.
길리 잡아야 되는데, 저거. 저 길리부터 잡아야 돼, 길리부터.
AS 쌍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쿰척쿰척 꽝데스.
이들은 왜?
SE 방향 막로.
AS 쌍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갑바버리기. AS 쌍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막로 안 내미네, 저거.
쿰척쿰척 꽝데스. AS 쌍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한 대.
쿰척쿰척 꽝데스.
저 막로 올라가면 뒤져. 연막도 연막. 기어 올라간다, 저. 끝났는데?
막로 끝났어요.
AS 쌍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저 기절에 있는데, 아니.
오빠꾸 직진 5초.
1, 2, 3, 4, 5. 아씨. 자리 잡았네.
AS 쌍라님
저 집으로 내려갔나 보다.
뭐야, 잠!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반갑다.
전방에 국보.
깜빡, 깜빡! 무적, 무적, 무적! 나이스.
뭐야? 그거 집에 있어, 집에.
라스트 집 아닌가, 라스트?
AS 쌍라님 별풍선 5개
지금 맞아요.
집이야, 집.
감사합니다. 뚝배기 버리기.
와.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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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삼투.
폭, 폭. 연막 피웠는데, 이거, 오면 되는데, 이거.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AS 쌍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옆에 오른쪽에서 오면 된다.
온다, 쟤 붙었다, 쟤.
쿰척쿰척 꽝데스.
온다.
<laughs>